퇴직금 얼마나 남아있으신지요? 혹시 퇴직 후에는 퇴직금이 있으니 한동안은 돈 걱정 안 해도 될 거라고 생각하셨는지요? 많은 퇴직자의 경우 회사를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 퇴직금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게 됩니다. 처음엔 그래도 금액이 꽤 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마저도 빠르면 한 달 안에, 길어야 몇 년 안에 퇴직금이 들어왔던 통장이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하면서 퇴직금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퇴직금을 잘못 썼다고 후회하기도 하지요. 혹시 아직도 퇴직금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으시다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쓰고 후회를 하는지에 대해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퇴직금을 잘 쓰실 수만 있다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퇴직금 쓰고 후회하는 첫 번째는 퇴직했으니 일단은 쉬어보자는 생각을 한 경우입니다. 꽤 많은 분들이 퇴직 후 처음 몇 달은 그냥 쉬겠다고 결심합니다. 이십 년, 삼십 년을 일했으니 당분간은 편하게 살아도 된다는 생각이 들기 마련이지요. 그래서 퇴직 직후에 아무 계획 없이 쉬는 시간을 보냅니다. 아침에는 늦잠을 자고 오후에는 동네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저녁에는 티비와 영상을 보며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하지만 삼 개월만 지나면 뭔가 이상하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통장 잔고가 휙휙 줄어드는 게 느껴지거든요. 전기세, 보험료, 휴대폰 요금 같은 생활비 값만 해도 수십만 원을 오르락 내리락 하고 경조사는 왜 그리 많아지는지 눈치껏 피하려고 해도 이 역시 최하 일, 이십만 원 이상은 나가고 맙니다. 따지고 보면 그렇게 거하게 쓴 것도 없는데 돈이 눈에 띄게 줄어들다 보니 평소에는 신경 쓰지 않던 지출까지 하나하나 들여다보게 됩니다. 아무리 줄이려고 해도 우리가 숨을 쉬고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절대로 줄이지 못하는 돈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게 숨만 쉬어도 드는 돈이 어떤 퇴직자는 이백 정도 된다 하고 또 다른 퇴직자는 삼백은 돼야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새롭게 들어오는 돈이 없다는 것입니다. 퇴직 후 별다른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지출만 계속되니 남아있는 돈은 가속도가 붙은 것처럼 빠르게 소진되고 그러다 퇴직금까지 건드리게 되고 결국은 퇴직금을 퇴직금답게 써보지도 못하게 되는 겁니다. 불안감은 점점 극에 달하게 됩니다. 이대로 계속 있어도 되나 고민하게 되고 다시 일을 해야 하나 하는 생각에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나는 그저 퇴직 후에 길게도 아니고 조금만 딱 조금만 쉴 생각이었는데 돌아가는 분위기는 그렇게 살 수 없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이런 경우 더 안타까운 점은 그때서야 후회하고 재취업할 자리를 알아보아도 자리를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있던 자리는 먼저 움직인 사람이 채갔고 나이 든 사람을 반기지는 않아도 막지는 않는 자리는 기껏해야 육체노동을 하는 일이거나 기관에서 하는 공공 일자리 정도입니다. 한참 지난 뒤에 이럴 줄 알았으면 퇴직해서 바로 일거리를 알아봤었어야 하는 건데 라고 후회해보지만 이미 때는 늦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내가 쉬면 내 통장도 같이 쉰다. 쉬고 싶으면 벌면서 쉬어야 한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아야 할 이야기가 아닐까 합니다. 다음 퇴직금 쓰고 후회하는 두 번째는 창업을 한 경우입니다. 퇴직자들이 창업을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했으니 그 경험을 살려 내 사업을 해보겠다는 욕심 때문입니다. 수십 년 직장 생활하면서 상사의 지시를 받고 살았으니 이제는 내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자유롭게 돈을 벌고 여유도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거지요. 그런데 이런 경우 대부분은 실패하게 됩니다. 아무리 회사에서 날고 기고 일 잘한다는 인정을 받아봤자 그런 능력은 회사 밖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지요. 솔직히 따지고 보면 회사에서 일 잘했던 사람들, 그 사람 중에 혼자서만 일해서 성과 낸 사람들이 몇이나 되겠어요. 다들 후배들한테 일 시켜놓고 본인들은 체크만 하면서 마음에 안 들면 쥐어짜기만 하고 그러면서 성과를 올린 것은 아닐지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이 부분이 일 좀 했다 싶은 분들의 대부분이 가장 크게 착각하는 대목이 아닐까 합니다. 회사원 시절일 때 능력은 본인 능력이 아니라 팀의 능력입니다. 그걸 잘 모르니 퇴직 후에 야심차게 창업을 하는 거고 그러다가 큰 실패를 하게 되는 거지요. 창업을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이게 더 많은 경우 같긴 합니다만 갈 데가 없어서입니다. 당장 일을 해야 되겠는데 불러주는 곳이 없으니 내가 나를 고용하겠다. 이런 심정으로 창업의 길로 들어서는 거지요. 이렇게 시작하면 실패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차선책으로 선택한 일이 잘 되면 얼마나 잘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프랜차이즈 시작해서 본사만 믿고 투자했다가 낭패본 케이스들, 퇴직자들 중에 참 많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시작을 했든 간에 창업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수십 년 장사만 했던 분들도 요즘 족족이 나가떨어지는 판에 경험 없는 퇴직자들이 창업을 한다는 것은 개업과 동시에 폐업을 예약하는 일임이 분명합니다. 일단 창업을 하게 되면 개인이 하든 프랜차이즈를 하든 최하 투자비가 일억에서 시작하는 게 보통입니다. 특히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 일부 회사는 초기 투자비가 오천이다 삼천이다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 딱 까놓고 보면 뒤에서 드는 돈이 상당합니다. 시작하고 나서 생각보다 과하다 느끼게 되면 이미 어찌할 수 없는 시점까지 온 상황이지요. 그리고 막상 운영하다 보면 고정비 지출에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월세, 인건비, 재료비 등 비용이 예상보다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 직원 월급을 주고 나면 남는 돈이 거의 없습니다. 직원보다 내 월급이 훨씬 적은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래서 직원들 다 내보내고 본인이 직접 하게 되는 겁니다. 정규직으로라도 직원을 채용하게 되면 사 대 보험료까지 내야 하는데 그러면 내 보험료도 같이 올라가게 돼서 정말 출구 없는 미로 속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근처에 비슷한 가게 하나가 생기게 되면 그때부터는 피눈물까지 납니다.
불면증이 시작되고 삭신은 삭신대로 쑤시고 퇴직금은 거의 다 써버렸는데 앞은 안 보이고 어떻게 해야 하나 근심이 가득해지는 거지요. 계약기간 남은 상태에서는 접고 싶어도 위약금이며 뭐며 생돈만 들어가게 되어 도저히 엄두가 안 납니다. 그제서야 이럴 줄 알았으면 퇴직해서 창업은 눈도 돌리지 않았어야 하는 건데 라고 후회해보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창업은 마음대로 하지만 폐업은 마음대로 못한다. 그리고 창업 잘해봐야 내 퇴직금으로 내 인건비 가져가는 것이다. 이것만 기억해 두셔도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퇴직금 쓰고 후회하는 세 번째는 투자를 한 경우입니다. 이상하게 퇴직을 하게 되면 귀가 얇아집니다. 내내 혼자 지내다가 우연히 누군가를 만나게 돼서 이야기하다 보면 쏙 하고 귀에 꽂히는 게 있습니다. 이차 전지와 에이아이는 대세라서 실패가 없다더라. 뭐니뭐니 해도 오피스텔이나 꼬마 빌딩 같은 부동산이 최고라더라. 이제 시작이니 코인에 무조건 묻어야 한다더라. 한마디도 허투루 들을 수가 없습니다. 잠을 자려 해도 그 정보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고 진짜 그 말이 맞는지 서칭 좀 해보고 영상 좀 찾아보고 그러다가 퇴직금의 상당 금액을 넣게 됩니다. 신기하게 그러는 경우 처음에는 조짐이 좋아 보입니다. 주식도 오르는 것 같고 코인도 생각보다 할만하고 역시 잘한 선택이었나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투자를 하면 그때부터는 꺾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한순간에 큰 손실을 보게 되는 거지요. 그 과정을 거치신 퇴직자 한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내가 정보를 알 때쯤은 이미 끝물일 때이다. 돈 잃고 묻어놓는 셈 친다는 사람들, 제발 묻어둘 돈이 있을 정도로 부자였으면 좋겠다. 경험에서 나온 이 얘기 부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오십 대 후반에 영업직 출신 퇴직자 한 분은 이 세 가지를 모두 거치셨습니다. 삼 년 전에 회사 나올 때 받은 퇴직금이 이억이 조금 넘었는데 지금은 한 푼도 남아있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일이 비단 그 퇴직자 한 분만의 일일까요? 나는 다를 것이다. 혹시 그런 생각하시는 중이신지요? 삼 년 동안에 이억 넘게 날린 그 퇴직자 역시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선생님들, 퇴직금 이제라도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그에 앞서 건강관리도 잘 하시길 바랍니다.